안녕하세요. 파라곤 랜드 부동산의 배석열입니다. 어, 지난 주말 어떻게 보내셨어요? 벚꽃 구경 가시지 않으셨어요? 저도 벚꽃 구경 갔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벌써 꽃비가 내리는 거예요. 어, 꽃비 내리면 이제 벚꽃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싶은 생각이 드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도 들고, 그래서 어, 주중에 한 번 더 날씨 쨍한 날, 어, 그런 날 한번 가까이 있는, 어, 곳으로 한 번 더 벚꽃 보러 갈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어, 혹시라도 벚꽃 못 보신 분들은 주변에 한번 나가서, 어, 벚꽃 지기 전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월 고덕국제신도시 이 단계 아파트의 실거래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예정인데요. 실거래 현황 살펴보기 이전에 자료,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왔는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실거래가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 신고를 하기 때문에 국토부의 실거래 신고 자료를 가지고 제가 데이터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전월세 같은 경우는 임대차 신고의 데이터를 가지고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임대차 신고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신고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오월 달까지 유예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아직 신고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시고 못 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전월세 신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뭐 갱신 같은 경우에는 신고를 다시 또 하거나 뭐 그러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보실 때 어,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고덕신도시 이 단계 아파트 실거래 현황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곤 에듀포레는요, 일월 매매 건수가 한 건이었어요. 그리고 이월 달에는 건수가 하나도 없었죠. 그리고 삼월에 이제 오억에서 육억 해서 총 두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매도 호가는 이월 이후에 육억에서부터 오억 구천까지 내리고 있는데 지금 매수세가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월에 두 건이 거래되었고요. 그리고 전월세 같은 경우에는 일, 이월에 여덟 건이 거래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삼월에는 이제 여섯 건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요. 전세의 경우에는 이억 칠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 그리고 월세는 천에 백이십오만 원에서 천에 백삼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것은 제일풍경채 이 차와 삼 차입니다. 제일풍경채 이 차와 삼 차는 아직 일 년밖에 되지 않아서 매매 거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이제 육억 팔천에서 칠억 사이로 호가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일월, 이월에는 매매 건수는 없었고 전월세 같은 경우에는 아홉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월에는 네 건 정도 거래가 있었는데요. 전세는 삼억에서 삼억 삼천, 그리고 월세는 천에 백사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 호가보다는 조금 낮은 금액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실 곳은 호반 서밋 에듀파크입니다. 호반 서밋 에듀파크는 오월이면 일반 과세기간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매매 물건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난 일, 이월 달에 거래량은 매매 건수가 다섯 건 정도 거래가 되었고요. 전월세 건수는 여섯 건 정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번 삼월 달에는요, 매매 건수가 세 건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전월세 건수는 일곱 건 정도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일곱 건 모두 다 전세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매매는 육억 삼천오백에서 육억 사천, 그리고 전세는 이억 천에서 삼억, 그리고 월세는 없었습니다. 판상형과 이제 타워형으로 매매가 차이가 조금 나고 있고요. 그리고 호가와 실가에도 차이가 조금 나고 있습니다. 전세의 경우에는요, 기존에 이제 융자를 받은 경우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선순위 대출금을 제외하고 보증보험이 가입 가능한 금액으로 산출을 하다 보니까 전세 금액이 조금 낮게, 어, 거래가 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대광 로제비앙 디아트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대광 로제비앙 디아트 역시 이제, 어, 일반 과세 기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직은 매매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일, 이월 달에, 어, 매매 건수는 세 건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전월세 건수는 열네 건이 있었습니다. 이번 삼월 달에는요, 어, 매매 건수는 전혀 없었고요. 그리고 전월세는 세 건 있었습니다. 자, 전세 같은 경우에는 이억 팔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월세는 천에 백삼십오 또는 이제 삼천에 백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슈빌 레이크파크의 경우에는요, 전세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단지입니다. 매매 건수가 지난 일, 이월 달에는 한 일곱 건 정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전월세 건수는 일, 이월 달 총 서른 건이 넘었었습니다. 삼월 달에도 이제 매매 건수는 세 건밖에 안 되는데요. 전월세 건수는 스물두 건이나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대부분 월세보다는 전세가 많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매매는 오억 육천에서 육억 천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고요. 전세는 이억 삼천에서 이억 팔천, 그리고 월세는 천에 백이십에서 이천에 백사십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전반적으로 매물은 많이 나와 있지만 매수세가 거의 없어서 거래량이 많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인력이 좀 많이 빠지면서 전월세 시장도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요. 다행스러운 게 이제 유월 달에 피포 공사가 재개될 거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인력이 충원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건 일단 기대를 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